2020년 12월 3일 목요일 밤 9시 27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일과를 다 마무리했습니다. 책상 위에 이렇게 좀 너저분하게 신문 펼쳐져 있고 뭐 읽을 거리들이 이렇게 너저분하게 널브러져 있는데, 바쁠 때는 이제 오며 가며 <laughs> 읽고, 원래는 오전에 이제 이런 거 다 끝내야 되는데 바쁜 날에는 이렇게 펼쳐놓고, 남이 보면은 창피할 정도로 이렇게 책상 위가 너저분합니다. 지금도 이제 맞춰가지고 바로 이제 신문 요거 조금 남았는 거 보고, 친한 선배 관장님이 "야, 김 관장 홍어 먹냐?" 이렇게 전라도식으로 하면 이제 "홍어혀?" 이렇게 전화가 오셨길래 뭐 일부러 찾아 먹을 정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라고 하니까 우리 집에 좀 있는데 돼지고기하고 같이 먹게 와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우리 업종이 이제 마치는 게 좀 늦다 보니까 또 오전에는 비교적 이제 좀 사람을 상대하는 일은 거의 없으니까 이제 조금 프리하죠. 그래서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홍어를 먹으러 오라고 했는데 마침 경향신문에 보니까 살아있는 어류 물고기요, 먹지 말자. 이제 그 애들도 어류도 고통을 느낀다. 그래서 일본산이든 국내산이든 안 먹는다. 어류도 고통을 느낀다. 이렇게 하는 이제 피켓을 들고 여성들이네요. 일단의 무리들이 도시 차도 옆에서 광화문 광장이라고 하네요. 여기에서 이제 퍼포먼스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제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착한 사람들이고 박애 정신이 넘쳐 흐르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정말 착한 사람들은 맞습니다. 착한데 뭐라고 할까요? 굉장히 순박해서 잘 속아 넘어가기도 하는 사람들의 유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이제 저 시골 사부인 저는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태어나는 것도 제 또래의 친구들은, 시내에 있는 친구들은 병원에서 태어나잖아요. 저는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laughs> 방에서 태어났어요. 방에서. 방에서 태어나고, 또 우리가 자라난 환경은 어떠냐면은 이제 강아지, 개새끼라고 하죠. <laughs> 개가 태어나는 것도 보고, 요만한 거 눈도 안 뜨는 개들 있잖아요. 막 얼마나 귀엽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제 못 입는 옷 같은 거 깔아가지고 이렇게 부뚜막 옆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주고, 고양이 태어나는 것도 보고, 쥐 있죠. 쥐 태어나는 것도 보고요. 물론 죽는 것도 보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어린이들이 상당히 잔인합니다.
보통 이제 성선설, 성악설 이렇게 끊임없는 논쟁이지 않습니까? 그 주제가. 저는 성악 쪽에 약간 무게를 두거든요. 어린이가 굉장히 잔인해요. 예, 뭔가 이 교양이라든지 생명이라든지 어떤 가치관에 대한 제대로 된 공부를 하지 않은, 배움을 얻지 못한 어린이는 굉장히 잔인합니다. 그래서 어린이들 잘 보세요. 생명 같은 거, 목하고 몸통 떼는 거 이런 거 웃으면서 떼버립니다. 히히히 하면서 이렇게 개미를 막 재미로 막 문질러 가지고 수백 마리를 죽이는, 그야말로 개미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만행이 저질러지죠. 대학살이. 저도 많이 죽였어요. 특히 개구리 많이 죽였습니다. 개구리 낚시라고 해서 이제 풀 같은 거 이렇게 묶어서 하면 개구리가 탁 물거든요. 땡겨 올려 가지고, 예, 설명을 제가 더 이상 드리진 않겠습니다. 아주 잔혹하게 개구리도 죽이고 뭐 많이 죽였습니다. 괴롭히다가 죽이기도 하고 많이 죽였어요. 그리고 소가 태어나는 것도 직접 보고요. 소 태어나는 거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산통을 겪으면서 암소가 푸, 푸 이렇게 이제 굉장히 이제 힘들어하죠. 그 마을에서 이제 경험이 있는 아저씨들이, 아재들이 오셔가지고 밤새 불을 켜놓고 늦으면 새벽 2시에도 막 이렇게 송아지를 놓고 하거든요. 다리 붙잡고 당깁니다. 예, 그 밧줄 걸어 매가지고요. 이렇게 한 분이 팔 이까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이 밧줄을 매가지고 끝잡아 당깁니다. 예, 상황이 안 좋을 때는. 그러면 이제 송아지가 나옴과 동시에 양수에 있는 물이, 양수가 쫙 쏟아져 나오죠. 그러면 이제 송아지가 이제 끈적끈적한 이 마기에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호흡도 열어줄 겸 그 마기 영양분이 높다 그래요. 많다 그래요. 그래서 암소가 그걸 다 핥아가지고 이렇게 제거를 하고, 그런 장면들 우리 어릴 때 막 동네 아재들 하는 모습 이렇게 구경도 하고 막 하죠. 그러면 이제 소가 그 송아지가 자라잖아요. 그러면은 아시다시피 척추병은 직립 보행을 하는 인간에게만 있습니다. 이렇게 기어다니는 동물들은 다 척추가 가로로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하중을 주지 않죠. 그러니까 척추병이 없습니다. 근데 송아지 이제 조금 마당에 돌아다니면은 이제 우리가 그거 타고 논다고 막 타면, 예, 할아버지가, 할배가 지게 짝대기 들고 우리 또대레 패 죽인다고 <laughs> 막 따라오시고 혼내고 그랬습니다. 소 허리 병신된다고 타지 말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소가 막 자라잖아요. 우리가 몰고 다니면서 소풀 뜯어 먹이기도 하고, 저녁이 되면은 외양간에 이제 소똥도 치고, 소 많지는 않았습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릴 때 3마리, 많을 때는 한 5마리까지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소 여물도 우리가 직접 소태 군불 떼면서 이제 하고, 방 하나 소 외양간 옆에 이제 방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 사람 사는 방과 소가 있는 외양간이 같이 있는 겁니다. 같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방에 있으면, 밤에 있으면은 푸 하는 소 숨 쉬는 소리 바로 지척에서 이제 들으면서 함께 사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소를 이제 불법 도축인데 원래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근데 시골 마을에서는 빈번하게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다 모인 큰 마당에서 정말 꼬맹이부터 동네 아주 그 원로라고 할 수 있는 노인분들까지 다 모여가지고 보고 있는 현장에서 마을 청년 몇 명이 이제 소를 때려잡아요. 도축을 합니다. 여기 딱 이마에다가 표시를 해놓고 거기다가 땅 때려가지고 도축을 합니다. 이제 잘 때려야 돼요. 안 그러면 소가 미쳐 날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소를 이제 해체를 하죠. 사바퀴 뜬다 그러잖아요. 그럼 이제 할배들이 우리 불러요. 일로 와봐. 빨리 와. 누구야? 일로 와. 간 있잖아요. 금방 꺼낸 따끈따끈한 간. 그걸 이제 굵은 소금에 푹 찍어가지고 어린 우리들 입에 턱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뭣도 모르고 웃으면서 받아 먹고 막 소 간이 달아요. 처음에 먹으면. 따끈따끈한 간. 돼지도 마찬가지. 예, 돼지의 이 수컷의 성기 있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썰어서 먹고. 뭐 그랬습니다. 좀 잔인하신가요? 근데 그 때려 죽이면서 미친 사람처럼 웃으면서 죽이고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없어요. 오히려 시골에서는 공사를 하기 위해서 산길을 틀 때 굉장히 큰 나무가 있으면은 거기 막걸리 뿌려가면서 이제 이렇게 한번 의식을 치른 다음에, 예, 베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론 저는 이제 지금 돌아보면은 참 웃긴 토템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합니다. 생명에 대한 뭐라고 할까요? 이 숭고함을 어릴 때부터 배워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이 자라는데, 사람이 죽어도 마을에서 직접 이제 경험자들이 염을 하고 이제 구멍마다 이렇게 막는 거 있잖아요. 염을 다 하고 꽁꽁 싸매는 거, 입관하는 거, 장례 치르고 마당에 천막 쳐놓고 이제 소고기 국밥 나르고 하잖아요. 그런 거 이제 고사리 손으로 다 돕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자라는 겁니다. 상여 메고 나가면 따라가면서 우리들도 막 따라가고 이렇게 딸랑딸랑 하면서 상여 메고 가는 풍경들 있잖아요. 동네 한 바퀴 돌고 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자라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도 잔인하게 개구리도 죽이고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오히려 생명에 대한 뭐라고 할까요? 약간 숭고함, 진지함 이런 게 자연적으로 길러지고, 저는 시골에서 자랐는 게 지금 생각하면 중학교 나왔을 때는 좀 창피하기도 했지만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큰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저의 감성을 그때 다 만들어 준 것 같아요. 시골살이가.
그렇게 해서 이제 자란 거죠. 그래서 막 생명을 재미로 죽이거나 그거에 대해서 막 죽이면서 미치광이처럼 희열을 느끼거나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뭔가의 동물이든 사람이 죽었는 데 대해서 또 그렇다고 해서 막 엎어져 가지고 막 울고 막 자지러지듯이 슬퍼하고 또 그렇게까지 가지도 않아요. 그래서 삶과 죽음에 대해서 글쎄요, 비교적 초연하다고 할까요? 그런 정도의 생명관, 태도는 저는 갖고 있습니다. 갖고 있는데, 그렇다고 산천어 축제를 한다 뭘 이렇게 하면서 그 잡아가지고 말이죠. 잡았는 걸 인증샷을 막 찍잖아요. 그 산천어 입장에서는 정말 잔혹한 대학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저는 거부감이 들어요. 싫더라고요. 그렇지만 너무나도 원론적으로 먹으면 안 돼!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 그건 좀 저는 오버한다고 생각해요. 여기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세요. 어류도 고통을 느낀다 이렇게 하거든요. 정말 어떤 영화인지 뭐 대사처럼 밥은 먹고 다니냐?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밥, 그 쌀 있지 않습니까? 벼의 알이죠. 벼의 아기입니다. 아기. 한 그릇에 한 1700개 정도가 들어가 있죠. 뭐 담기 나름이지만 한 그릇에 1700개, 한 숟가락에 한 170개의 벼의 아기를 먹는 잔혹한 광경을 우리는 식사라고 부릅니다. <laughs> 벼의 입장에서 볼 때. 그렇게 따진다면 육식 먹지 않고 채식을 먹는 극단적인 비건들도 마찬가지예요. 밥은 먹니? 정말 물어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상추는 그렇게 갈갈이 찢어서 갈아 마시고 하니? 생명을 왜 갈아먹냐? 너무 잔인한 거 아니니? 네가 먹을 수 있는 건 없다. 그렇다면 라고 말할 수밖에 없죠. 숨 쉬는 것만 하더라도 하루에 숨 쉬는 공기량이 1만 리터입니다. 무게로 치면 약 한 15kg에 달해요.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그 들이마시는 데는 물론 이제 콧구멍에서 많이 걸러지지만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무진장 들어가거든요. 하루마다 얼마나 죽여댑니까? 그러면 사람이 살아있는 그 자체가 살생의 현장인 겁니다. 살생의 연속인 겁니다. <laughs> 이 사람들 지금 어류 어류 이야기 하는데요. 사람이 만약에 상어가 들끓는 바다에 던져졌을 때 상어는 사람을 용서해 줄까요? 야, 먹지 마. 사람도 고통을 느껴. 없습니다. 먹고 먹히고. 그죠?
그럼 어느 정도까지 먹어야 되느냐? 탐욕은 무엇이냐? 욕망은 어디까지냐? 굉장히 애매모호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 경주에도 제가 있는 곳이 성건동인데 고도 제한이 이제 풀렸다고 기쁘다, 환영한다라고 하는 플래카드가 오늘 골목 곳곳에 붙었더라고요. 그 높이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는데 36m인가? 아마 그랬거든요. 왜 37m는 안 되느냐에 대한 답이 없어요. 웃기지 않습니까? 46m는 또 안 되느냐? 왜 36m 해야 되느냐? 제가 그 숫자가 맞다면 기준이 없는 걸 그냥 정해놓은 거죠. 우리가 인간에 대해서도 제가 어제도 보다가 참 기가 안 차가지고 영상에서 말하려고 하다가 부동산으로는 돈 버는 재미는 이제 끝났다 뭐 이러잖아요. <laughs> 그건 탐욕으로 이렇게 규정을 짓거든요. 자, 그러면 어디까지가 탐욕이냐 이거죠. 2억 원까지는 탐욕이냐? 탐욕이 아니고 2억 원 이상이면 탐욕이냐? 100억 원이 넘어가면 탐욕이냐? 자기들이 나름대로 정해가지고 공격하는 대상으로 삼는 거죠. 웃긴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극단적인 비건들과 마찬가지로 아마 이 사람들도 여기에 비건들하고 아마 거의 교집합되는 회원들이 이 사람들 보니까 동물 해방 물결이라고 하는 단체네요. 대체로 이런 사람들이 좌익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고 정치에 대해서도 그런 유권을 행사할 것이고, 이런 사람들은 특히나 뭐 정우성 같은 레벨의 인간들하고도 이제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겠죠, 결이. 그래서 지구상에 듣도 보도 못한 나라에 흑인애 끌어안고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보내는 단돈 얼마가 얘들한테 뭘 줄 수 있습니다, 뭐 이따구에 홍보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북한의 수용소라든지 탈북자들에 대해서는 입을 꽉 쳐닫아 버리는 굉장한, 뭐라고 할까요? 저것들이 정말 인간인가 할 정도의 위선적이고 비열하고 이중적인 모습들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분들이 착해요. 대체로 보면 착해요. 착한데 당신들 숨 쉬는 것 자체가 생명을 죽이고 있는 것이다. 생명 아끼고 고통을 너무 희화화하고 그렇게 하지 말자 하는 것까지는 인정을 하겠지만은 극단적으로 이야기는 하지는 마라. 당신들 살아있다는 자체가 이미 다 교류하는 것이다. 다 교류하는 것이다. 제가 예전에 스킨스쿠버 많이 했는데 스킨스쿠버 하다 보니까 119 구조대하고 같이 인명구조 활동을 할 때도 가끔 있습니다. 자주는 아니고요. 그래서 경주의 오류해수욕장이라고 이제 동해안에 있는 데 있고, 뭐 또 민물에 또 저수지에도 몇 번 가고 했는데, 바다에 가보면요, 하루 딱 지나면, 특히 여름일수록 하루 딱 지나면요, 사체에 해삼들이요, 해삼들이 완전히 뒤덮여 있습니다. 해삼들이 사람을 뜯어먹는 겁니다. 사체를 뜯어먹어요. 뜯어먹고, 해삼이 원래 그렇게 해서 사는 겁니다. 물고기 사체 뭐 이런 거 다 먹고, 그래서 해삼이 또 역설적으로 스태미너 식품으로 또 분류가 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명체라는 건 이렇게 돌고 도는 것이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좀 순박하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잘 낚이기도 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일단 홍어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